경제특강, 경제특강 시간입니다. 미국과 중국의 이른바 무역전쟁이라고들 하죠. 네, 보복관세 계속 매기면서 어, 이원재 대표와 자세한 설명, 특히 그 뒷 배경 같은 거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원재 대표 나와서 페이스북 라이브도 시작했고요. 라이브로 들으셔도 되고, 라이브로 보셔도 되고, 또 녹화된 게 올라가 있으니까요. 주로 요즘 보니까 녹화된 걸 많이 보시더라고요. 네, 참고하시고요. 자, 어, 의견 있으신 분들은 샵 구칠삼공이나 케이비에스 콩, 또, 어, 콩, 아, 페이스북 댓글로도 되는군요. 라이브 하고 있으니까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정책 싱크탱크 랩 이공오공의 이원재 대표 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저 뭐 뉴스로는 듣고는 있는데 사실 저도 그렇고 청취자분들도 잘은 모르거든요. 좀 배경이 어떤 건지 자세히 좀 알려주십시오. 어, 미국이 또 보복관세 발표하면서 뭐 상황이 심각해지고 있어요.
그렇죠. 앞에서 이렇게 건물주 말씀하시고 뭐 먹고 사는 이야기 문자로 보내주시니까요. 이게 참 어, 마음이 싸한데요. 왜냐하면 이게 거대한 공룡들이 이렇게 싸우는 통에 사실 우리 먹고 사는 문제가 상당히 많이 달려 있거든요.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문제가 많은데 그 중에 하나가 이번에 터진 겁니다.
네, 그렇군요.
그게 뭐냐 하면은 미국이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해에 대- 그 당선 이후부터 계속해서 이 중국이나 한국 같은 나라들과 어, 무역 불균형을 바로잡겠다 이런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말인즉슨 그동안의 무역 적자를 자신들이 보면서 대신에 값싼 물건들을 자신들은 수입해가서 미국 소비자들이 값싼 물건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면서 관계를 그렇게 이 유지를 해왔고 그게 국제무역 질서였는데 이제는 우리가 무역 적자 안 보겠다, 직접 만들겠다, 뭐 이런 이야기거든요.
네. 네.
그거의 구체적인 행동을 이제 한 가지 한 겁니다. 삼월 이십이일이었죠. 이 트럼프 대통령이 이 중국산 제품에 오백억 달러 상당의 관세를 부과하겠다. 뭐 이런 각서에 서명을 했고요.
네.
그러면서 어, 미국과 중국의 무역 관계는 공정하지 않다. 무역 적자를 지금 팔천억 달러 정도 이 중국에 대해서 미국이 보고 있는데 그걸 천억 달러 정도로 줄여달라. 뭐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장사, 미국과 중국이 장사하면서 한 팔천억 달러 정도, 어, 남기는데 그걸 한 천억 달러 정도로 줄여달라.
그렇죠.
네.
네네.
뭐, 뉴스 보니까 사, 사기다, 치팅이다, 이런 말까지 하더군요.
네. <laughs> 그렇죠.
트럼프 대통령은.
네네.
거기에 이제 지난주인가요? 중국의 반격이 나왔죠. 네.
네, 이게 참 그래서 험악한 양상이 되고 있는 건데요. 중국 정부가 또 삼십억 달러 규모의 미국산 철강, 알루미늄, 와인, 돼지고기 같은 품목에 대해서 우리도 관세를 매기겠다, 관세를 더 높게 매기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네.
어, 이게 한 백이십팔 개 품목 정도 된다고 하는데 두 가지 종류로 하나, 나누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한 가지는 어, 과일, 건과, 뭐 와인, 에틸알코올, 서양 인삼 뭐 이런 것들이고요. 또 한 가지 카테고리는 돼지고기 가-, 하고 가공육, 재활용 알루미늄, 뭐 운송장비 뭐 이런 것들입니다.
네.
그래서 이 두 가지 카테고리로 나눠서 앞에는 십오 퍼센트, 뒤에는 이십오 퍼센트 관세 부과하겠다고 했는데요.
네.
이거는 이제 그 전에 우리도 해당이 됐습니다만 미국에서 그렇죠.
수입 철강, 네.
수입 철강에 대해서 이십오 퍼센트 특별관세 매기겠다 한, 한 거에 대해서 일종의 복, 복제해서 이렇게 반사 같은 <laughs> 그런 느낌이 듭니다.
네. 어, 너희도 이십오 퍼센트, 우리도 이십오 퍼센트 매기겠다. 네.
그렇죠.
그러자 이제 그제죠. 현지 시각으로 미국도 다시 이 보복관세 또 이야기를 꺼냈어요.
네, 이게 좀, 좀 사실은 강한 펀치를 이 날린 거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산업 로봇이라든지 발광 다이오드, 반도체, 배터리 같은 첨단 기술들을 포함해서 중국산 수입품 천삼백 개 품목에 대해서 최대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겠다.
네.
이십오 퍼센트가 무슨 유행처럼 지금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트럼프 행정부가 또 이렇게 발표했습니다.
네.
이거는 미국 무역대표부, 그러니까 통상을 전담하는 그 부처, 공식적인 이제 부처 창구인데 여기 홈페이지에서 이 품목들을 다 공개를 하고 이제 상당히 공세를 펼치고 있고 중국 정부가 여기에 대해서 또 그 다음에 아주 날카로운 반격을 또 하는데요.
네. 네.
이, 이 만약에 그렇다면 이제 사 일입니다. 삼 일날 트럼프 대통령이 무역대표부 통해서 이렇게 천삼백 개 품목 관세 발표했고 사 일에 다시 중국 정부는 한 오백억 달러에 대해서 또 우리 관세를 매길 건데 대두, 콩이죠.
네.
콩, 자동차, 항공기, 화공품 이런 것들을 포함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이번에 삼 일, 사 일에 옥신각신한 거는 상당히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요.
네.
미국이 얘기한 거는 이 중국이 지금 옛날에는 단순 조립 생산만 하-, 조립 가공 생산만 하던 데서 이제 첨단 제품 만들겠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선진국으로 도약하려고 하는데 그 첨단 제품에 해당하는 것들을 막겠다고 한 겁니다.
네.
그랬더니 중국은 어떻게 나온 거냐면 콩이나 자동차, 항공기 이런 것들은요. 트럼프 대통령을 당선시킨 미국의 지역들에서 주로 생산하는 것들입니다.
네.
농업 지역이라든지 뭐 또 자동차 많이 만드는 러스트벨트 이른바 그 오하이오 주를 주 인근의 이 공업지대들 이런 곳들이기 때문에 서로 간에 상당히 큰 정치적 공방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네. 네.
시진핑 주석한테 트럼프 대통령은 첨단 뭐 제품 만들어서 선진국 될 생각하지 마라. 당신 리더 그렇게 리더십 그렇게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한 셈이고 시진핑 주석은 트럼프 대통령한테 당신 지지 기반을 다 이 경제적으로 타격이 입도록 하겠다.
네. 힘들게 해주겠다.
<laughs> 뭐 이렇게 한 셈이 됐죠.
네. 자, 거기까지 왔습니다. 치고 받고 치고까지 왔습니다. 아, 트럼프 대통령이 그 뒤에 조금 물러서는 듯한 트윗을 남겨서, 왜냐하면 미 증시가 굉장히 많이 흔들려 버렸거든요.
그렇죠.
네, 미국 증시가 흔들리면 미국 투자자들이 싫어할 거 아니에요.
예.
트럼프 대통령의 이런 액션에 대해서. 근데 뭔가 좀 여, 여지를 남기는 듯한, 그 다음에 상무부였던가요? 오늘 아침 제가 뉴스를 잠깐 봤더니 인터뷰도, 아, 우리가 저 보복관세를 바로 과세한다는 게 아니고 과세할 수도 있다. 뭐 이렇게 좀 물러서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렇죠. 예, 서로 간에 약간은 자제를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네.
어, 근데 뭐 증시에서 조금 좋게 반응을 해서 다시 주가가 오르기도 하고 미국 증시가 그러기도 했었는데요.
네.
근데 약간은 이게 희망 섞인 관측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뭐 어차피 앞에서 이렇게 관세 매기겠다고 발표했던 것들은 확정적으로 발표한 것들은 아니에요.
네.
일종의 말다툼을 이제 벌인 셈인데 그 다음에 트럼프 대통령이 이렇게 트윗을 썼거든요. 그 미국과 중국과는 무역전쟁 상태가 아니다 라고 썼어요. 그래서 이제 그걸 보고 아, 이제 무역전쟁 안 하겠다는 거구나라고 읽었는데 증시에서는.
네.
근데 그, 사실은 그 뒤에 걸 쭉 읽어보면요. 이런 얘기입니다. 무역전쟁은 옛날에 다 끝나서 우리가 다 졌다. 우리는 지금 폐허 상태다. 이전에 오바마 정부하고 그, 그 민주당 정부에서 다 그렇게 만들어놨기 때문에 우리 그거를 회복해야 된다.
네.
이런 얘기를 뒤에 쓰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이게 좀 불확실한 상태입니다. 물러섰다고 볼 수도 없고 지금 전쟁이 시작됐다고 볼 수도 없고 불확실성을 많이 키워놓은 거죠.
네. 아직도 지지율이 뭐 사십 퍼센트대를 초반이지만 유지하고 있어서, 근데 물론 이게 영향을 미칠 텐데 주가가 폭락하거나 이게 정말 심각해지면 계속 트럼프 대통령이 정말 이렇게 교역시장에서 초강수를 둘 수 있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 반면에 트럼프 대통령이니까 할 수 있다 이런 생각도 들고요. 어떻게 보세요? 실제로 무역전쟁이 본격화될 거라고 어떻게 보십니까?
지금 어, 저는 구조적인 측면을 좀 보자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네.
그러니까 구조적인 측면에서 보면은 갈등이 일어날 수밖에 없게 돼 있습니다. 근데 그게 전쟁으로 갈지 아니면 전쟁을 하는 척하면서 이제 타협하면서 새로운 질서를 만들어낼지는 모르겠는데요. 새로운 질서가 옵니다. 왜 그러냐면 중국이 이 중국이 일 인당 국민소득이 지금 팔천 불 넘었거든요.
지금 한 칠, 팔천, 아, 팔천 분도 넘었군요.
예, 팔천 불 작년에 넘었고요.
네.
그리고 이 이른바 구매력 기준으로 따지면, 그러니까 실제로 구매할 수 있는 물건이 어느 정도 가치를 갖고 있냐 이걸로 따지면 한 만 오천 불 된다고 그럽니다.
네. 네.
그렇게 보면은 미국하고 일 인당 국민소득 차이가 한 세 배, 네 배 정도 차이밖에 안 나거든요. 우리하고도 뭐 한 두 배 좀 넘게 차이가 나는 정도가 됩니다. 구매력 기준으로 보면요.
네.
근데 과거에 과거 뭐 한 십 년 전, 이십 년 전 생각해보면 삼십 배, 사십 배, 오십 배 차이 나던 이 수준의 경제였거든요.
네.
그런데 국제무역 질서가 지금 어떻게 형성이 되어 있냐면 여전히 미국 입장에서는 중국을 공장으로 생각하는 방식으로 무역 질서가 돼 있어요. 값싼 제품들을 많이 생산해서 싸게 미국 소비자한테 이 공급을 해주고 미국은 비싼 고부가가치의 이 제품들, 뭐 항공기라든지 다, 자동차라든지 뭐 첨단 기술들, 지적재산권 이런 거 가서 팔고 뭐 법률이라든지 이런 서비스를 팔고 고부가가치, 그렇죠.
네. 영화, 영화도 팔고요. 네.
영화도 팔고 문화 콘텐츠 팔고 이렇게 해서 고부가가치를 가져간다.
네.
그러면 중국에는 그래도 저임금 일자리라도 많이 늘어나니까 중국한테 좋고 미국에는 고임금 일자리 많이 이 늘어날 수 있으면서 값싸게 공산품 사용할 수 있, 있으니까 서로 국민한테 좋은 거 아니냐는 식의 무역 질서가 지금 질서거든요.
네. 네.
근데 중국이 그거 가지고 만족 못하는 상태가 이제 된 겁니다.
네.
이제는 중국도 첨단 제품 만들어야 되고요. 그래서 중국 제조 이공이오라는 걸 이천십오 년에 발표하면서 반도체라든지 뭐 이 정보통신이라든지 신에너지 제품이라든지 이런 것들 다 발표, 앞으로 이쪽 방향으로 나가겠다고 발표를 한 상태이고, 서비스업도 요즘 생각해보면 핀테크라든지 이런 게 중국이 미국보다 더 발달한 측면이 있거든요.
네. 네.
저도 지난주에 중국에 잠깐 갔다 왔습니다만 가보면 택시 타면서도 현금을 거의 내기가 어렵습니다.
네. 네.
다 그 위챗페이라고 하는 모바일 페이로 다 하고 길에서 노점상 하시는 분들도 다 그걸로 받아요. 그리고
네.
아, 알리페이도 많이 쓴다고 그러더라고요.
구걸하는 분들도 알리페이도 많이 쓰고요.
네.
그런 얘기가 있을 정도.
아, 구걸하시는 분들이 <laughs> 모니터에 갖다 댑니까?
그러면 그 네, 현금보다는 이렇게 바코드 하나 이렇게 프린트해가지고 그 거기 찍어달라고 그런 식으로 받고 그러는데 이걸 보면은 중국도 이제 이만 불, 삼만 불, 사만 불 받는 일자리 필요하다는 얘기가 이제 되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여기서 구조적으로 무역 질서가 바뀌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국이 인형 만들고 인형 수출하고 운동화 수출하고 이럴 때는 괜찮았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휴대전화도 똑같이 스마트폰도 똑같이 만들고 이러면서 이제 이해관계가 충돌한다 이 말씀이시죠.
그렇죠.
네.
네.
중국 제조 이공이오, 이천이십오를 겨냥한 것이다.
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천이십오 년까지 일 단계로 세계 제조업 강국 대열에 합류하고 삼십오 년까지는 이, 이 전 세계 제조업 강국 중등 수준까지 높이고 이천사십구 년 그러니까 중국 설, 이 신중국 설립 백 주년이라고 그러지 공산당이 집권한 이후인데 그때까지는 완전히 세계 일 위의 혁신적 능력을 갖춘 경제가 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네. 어, 네, 네.
이게 이천십오 년에 발표한 전인대에서 이 발표한 이 공식적인 이 내용이고요.
네.
그런 다음에 이제 반도체에 집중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고, 그다음에 신기술 활용한 로봇이라든지 인공지능에 집중적으로 투자하고 있고, 최근에 이제 예를 들면 말씀하신 대로 핀테크라든지 알리페이라는 핀테크라든지 위챗페이 같은 핀테크 여기에 투자를 하고, 그다음에 이 그 얼굴 인식 기술, facial recognition 기술이라고 해서 이 거기에 집중적으로 투자를 하고 정부가 막 가지고 있는 개인 정보들 기업한테 넘겨줘 가면서 인공지능 기술 개발하도록 하는 이런 이 방향의 정책이 지금 펼쳐지고 있는 거거든요.
네. 네.
그걸 보고 이제 미국이 위협을 느끼는 것에 더해서 무역 질서가 구조적으로 이제는 이 저임금과 이 그 고임금 사이에 이 불균형적인 상황이 이어질 수는 없겠다.
네. 네.
무역 질서도 바뀌어야 되겠다.
네.
이런 생각이 자연스럽게 나오는 겁니다.
네. 중국이 앞서 언급하셨지만 미국산 콩과 이건 아직 부과한 건 아니고 자동차와 항공기에 대해서도 보복 관세를 매기겠다 이렇게 나섰는데 이것도 좀 설명을 해주시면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이게 좀 치명적인 측면이 있어요. 다른 것들은 뭐 예를 들면 반도체 같은 것은 아직은 중국이 미국 반도체를 수입하지 않으면은 어, 자신들이 제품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한국 반도체 수입하지 않으면 자신들이 제품을 만들 수가 없어요.
네.
왜냐하면 중국은 그것을 만들 기술은 없고 하지만 그 반도체가 있어야 다른 전자제품들을 만들어서 다시 미국이나 유럽으로 수출을 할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그게 중간재를 수입을 해야만 되는 상황인 것인데 항공기나 자동차 같은 것들은 대안이 다 있습니다. 자동차 유럽에서 독일이 미국보다 훨씬 더 잘 만들고요. 항공기도 뭐 마찬가지로 프랑스 회사가 더 만드는 곳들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좀 타격이 됩니다.
네.
자동차 항공기 언급한 거는 확실하게 제 생각에는 미국에 타격을 주겠다는 의도가 있는 것이고
과거에도 저 중미 관계 개선할 때 보면 가서 꼭 미국 가서 보잉 막 열 대씩 사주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정반대군요. 네.
네네, 그렇죠. 뭐 이 보잉 대신 에어버스 사면 이제 되는 것이니까.
그러니까 유럽에서는 에어버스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이건 타격이 좀 되는 것 같고요.
네.
그다음에 콩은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된 게 양, 두 가지의 지지였는데 하나는 중서부, 미국 중서부의 농업지대 지지하고 또 하나는 러스트벨트라는 과거 공업지대에다가 쇠락한 곳에 이 쇠락한 계층의 노동자들한테서 지지를 받고 당선이 된 건데요.
콩은, 콩은, 네. 네.
그 중에 한 군데 콩은 어, 콩은 중서부 농업지대의 굉장히 중요한 수출 품목이고요.
네.
미국에, 저 중국에서 사실 돼지고기 많이 생산을 하고 수출도 하고 그러는데 이 미국 콩을 수입해가지고 돼지를 많이 먹입니다.
네.
사실 이게 자살폭탄 테러하고 좀 비슷한 게 있어요. 그러니까 미국 콩을 수입 안 하면은 비싼 콩을 또 사와야 되기 때문에 미국 콩이 제일 싸죠, 아무래도.
네. 네.
그러면 중국 돼지고기가 좀 비싸집니다.
사료값이 올라가니까요.
그러면 중국 국민들이 어, 먹, 돼지고기를 이제 막 먹기 시작했거든요. <laughs> 돼지고기, 소고기 먹으면서 경제 성장의 과실 누리고 있는데 이게 좀 타격을 입을 수 있죠. 그래서 한번 일전을 불사하겠다 이런 태도를 읽힙니다.
네. 네. 경우는 다르지만 예전에 중국 사람들이 이제 닭고기하고 돼지고기를 너무 갑자기 이제 소득이 높아지면서 소비량이 늘어나니까 콩과 함께 옥수수도 사료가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멕시코 옥수수가 대규모로 수출되면서 저 멕시코 사람들 옥수수가 주식인데 그렇잖아요.
그렇죠.
저 옥수수 전병으로 먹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사람들이 막 저 뉴스 보니까 옥수수 우리로 따지면 쌀값이 오른 거죠. 그래서 뭐 거리에 나와서 데모하고 하던 것 생각나는데.
그 또띠아 파동이라고 그랬죠. 예, 그래서 사실 이번에 콩 수입 안 하는 걸 정말로 하면요.
아, 그렇군요. 네. 네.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좀 봐야 되는데요.
네.
만약에 국제 콩값이 떨어지면은 그게 이 진짜 일파만파로 이 북경에서 나비가 날개짓하면 뉴욕에서 폭풍이 분다는 것처럼 나비 효과처럼 일파만파로 여러 가지 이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브라질이나 이런 데서 이 생산하는 이런 축산 축산 이 제품들이 싸질 수가 있고 <laughs> 그럼 우리나라의 수입 가공력이 또 뭐 싸질 수가 있고 여러 가지 상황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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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원재 대표와 함께, 아, 미국과 중국의 이른바, 어, 보복관세, 에, 뭐 무역전쟁이라고 하죠. 공부하고 있습니다. 자, 이 대표가 보시기에 궁극적으로 이 무역전쟁은 어디로 가고 있는 겁니까?
더블유티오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제 그 World Trade Organization이죠.
네. 네.
그러니까 예, 세계 무역 기구인데 세계 무역 질서를 관장하는 기구인데 이게 이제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시작이 돼서 어쨌든 전 세계 무역 질서를 자유무역으로 확정한 것이고 거기에 맞춰서 우리는 다 이 다 활동을 하고 있는데 이거를 바꾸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세계무역기구. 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지금 총대를 메고 나서서 바꾸자고 하는 것이고요.
네.
WTO 체제 근간은 국제 간 분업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소득이 낮은 나라는 싼 가공품 수입하고 수, 아, 만들어서 수, 수출하고 소득이 높은 나라는 그거 수입해서 자, 자국 소비자들을 값싸게 살 수 있게 해준다. 대신 자기들은 고부가가치의 문화상품이라든지 첨단 기술 상, 상품 만들어서 다시 재수출한다. 이 구조이거든요.
네.
한국도 그랬고 일본도 그랬고 중국도 그랬는데 일본은 먼저 거기서 탈출해서 첨단 제품 선진국으로 간 거고 한국은 탈출해서 선진국으로 갔는데 이 두 나라는 불행인지 다행인지 인구가 그래도 일억 오천만 이 정도밖에 되지 않아서 국제 질서 자체를 흔들진 않았어요.
네.
근데 중국이 그렇게 바뀔 때는 이 나라가 십삼억, 십오억의 나라이기 때문에 중국이 그렇게 바뀌면 질서 자체를 바꿔야 되는 상황이 오는데 트럼프 대통령의 생각은 이런 것 같아요.
네.
제가 보기엔. WTO 체제를 바꾸자. 그래서 국가가 이렇게 개입 못하고 시장 질서에 따라서 이 자유무역으로 국제 질서를 유지하는 건 어렵겠고 이제 이 중국이 산업정책 막 펴면서 국가가 산업을 끌고 가니까 미국도 끌고 가겠다고 하는 것 같아요. 그 얘기들을 계속 하고 있고 또 필요한 장벽은 또 쳐서 자국 소비자들의 이 희생을 하더라도 자국 노동자들 보호하겠다.
네.
이 얘기를 계속해서 하고 있어서요.
네.
그 변화를 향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국제 분업 구조가 바뀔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한 일 분 정도 남은 것 같은데 우리 경제는 어떻게 대응해야 합니까?
지금 고래싸움에 새우등 터지는 격으로 좀 타격이 많이 올 수 있는데요. 중국이 미국에 수출하는 게 막히더라도 우리한테 타격이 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중국에 중간재를 많이 수출을 하-, 해서 그게 가공돼서 미국으로 다시 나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사실은 저는 단기적으로는 수출이 좀 줄어들 것을 이 생각해야 됩니다. 줄어들 수밖에 없는데 그래도 다변화하면서 좀 막아야 되고요. 그러니까 미국, 중국에 너무 의존하지 말고 지금 미국, 중국이 다 일, 이 위 우리 수출 대상국인데 베트남이라든지 인도네시아라든지 이런 남방 전략, 그다음에 러시아를 향한 북방 전략 이거 잘 펼쳐야 되고요.
네.
근본적으로는 내수를 강화해서 지금 펼치고 있는 소득주도 성장을 좀 더 강화해서 내수에 좀 더 기댄 경제로 만들어가면서 새로운 국제무역 질서에 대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임재철 님이 페이스북으로 현대제철 근로자인데 미국 철강 관세 때문에 분위기가 너무 안 좋다고요 하셨고요. 삼이팔사 님이 중국이 무역보복하다가, 어, 외환보유고에 있는 미국 채권 갖다 판다고 하는데 그럼 어떻게 되냐고 물어보셨네요.
어, 갖다 파는 것이 쉽게 이 벌어지진 않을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채권 가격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것도 자살폭탄이거든요.
그래서 자기 곳간의 자산 가치가 떨어져 버리는 거죠.
그렇죠. 근데 장기적으로는 그 일이 벌어질 수밖에 없어요.
네.
미국이, 미국이 이 거기 중국으로부터 돈을 빌려서 지금 그 돈 가지고 기축통화 유지하고 있는 이 구조인데 그것은 이제 국제 분업 구조가 깨지고 각각의 보호무역주의로 들어가면은 깨질 수밖에 없습니다.
네. 네.
조금 줄일 수밖에 없게 돼요.
더 이상 중국이 미국에 돈 안 빌려줄 수도 있다. 그 규모를 축소할 거다.
그렇죠. 그렇죠. 그 돈 가지고 자국 산업에 투자하게 될 수 있겠죠.
네. 랩 이공오공의 이원재 대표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성공예감 마치겠습니다. 다음 주에 뵐게요. 김원장 기자였고요. 고맙습니다.